아래 내용은 실제 사연을 각색해서 재구성한 드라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병원 침대 위에서 스물여덟 살 여자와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아내가 있는 마흔다섯 살 남자가 교통사고로 입원한 병원에서 신입 간호사와 일주일 동안 매일 밤 몸을 섞었습니다. 지금 이 고백을 들으시면서 저를 쓰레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일주일이 제 인생에서 유일하게 살아있다고 느꼈던 시간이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올해 마흔여섯이고요. 오늘은 제가 작년에 겪었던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이건 변명이 아닙니다. 그냥 고백입니다. 작년 구월, 그러니까 정확히는 구월 둘째 주 화요일이었습니다. 그날 비가 정말 억수같이 쏟아졌었거든요. 영업 일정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배달 오토바이가 갑자기 무단횡단을 하더라고요. 피하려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았습니다. 다행히 뼈가 부러지진 않았어요. 근데 원래 허리가 안 좋았거든요. 디스크가 좀 있었는데 그게 충격으로 악화됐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최소 일주일은 입원해서 안정을 취하라고 하셨고, 그렇게 저는 도심 외곽에 있는 한 종합병원 사백이 호 병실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집에 돌아가기 싫었던 것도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이미 몇 년째 대화다운 대화를 나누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한 집에 사는 남남이었달까요? 입원 첫날 혈압을 재러 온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명찰을 보니 간호사 이수연이라고 적혀 있더군요. 근데 이 간호사분이 손을 떨고 계셨어요. 처음엔 이 병원 괜찮나 싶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신입이었습니다. 입사한 지 석 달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은 스물여덟쯤 돼 보였는데요. 눈매가 참 지쳐 보였습니다. 퇴근길 지하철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 같달까요? 뭔가 고단하게 사는 사람들끼리 느껴지는 그런 동질감이 있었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아침이었습니다. 수연 씨가 링거를 교체하러 왔는데 제가 침대에서 일어나려다가 갑자기 허리에 통증이 와서 으, 신음을 냈어요. 그 바람에 수연 씨가 깜짝 놀라서 링거 스탠드를 놓쳤고 링거 바늘이 제 팔에서 빠져버렸습니다. 피가 좀 났죠. 많이 난 건 아닌데 수연 씨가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됐어요.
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정말...
손이 막 떨리면서 지혈하려는데 제대로 안 되고 결국 선배 간호사가 와서 처리했습니다. 다행히 큰일은 아니었지만 수연 씨는 그날 하루 종일 선배들한테 혼났더라고요. 복도에서 들렸습니다. 신입이 이렇게 기본도 안 되면 어떡하냐고.
그날 저녁 수연 씨가 제 병실에 들어오는데 눈이 빨개져 있었어요. 운 게 분명했죠.
철수님, 오늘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가 너무 실수를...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제가 갑자기 움직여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제 잘못이에요. 제가, 제가 너무 못나서...
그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그리고 입원 삼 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거동이 불편하다 보니 머리를 감지 못한 지 사흘째였어요. 떡진 머리가 가렵고 불쾌한데 혼자서는 도저히 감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수연 씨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저, 철수님, 제가 오늘 머리 감겨드려도 될까요?
네? 아니, 그건 좀...
어제 제가 실수해서 철수님 다치게 했잖아요. 그게 너무 미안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서요. 제발 한 번만 해드리게 해주세요.
수연 씨 목소리가 간절했습니다. 저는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샤워실 샴푸대에 누웠을 때 따뜻한 물이 머리를 적시기 시작했습니다.
온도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수연 씨의 가느다란 손가락이 제 두피를 마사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샴푸 향기가 좁은 공간을 가득 채웠어요. 여러분, 그 순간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누군가가 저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어루만져 준 게 언제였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수연 씨의 손가락이 제 머리카락 사이를 천천히 헤집고 지나갈 때마다 뭔가 전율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두피를 마사지하는 그 손길이 단순한 간호 행위가 아니라는 걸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철수님, 고개 좀 더 뒤로 젖혀주세요.
물로 헹굴 때였습니다. 수연 씨가 조심스럽게 제 이마를 짚고 고개를 뒤로 눕혔어요. 그분의 손바닥이 제 이마에 관자놀이에 닿는 순간 수건으로 머리를 말려주실 때 거울 속에서 우리 눈이 마주쳤습니다. 수연 씨의 귓불이 빨개져 있었어요. 제 얼굴도 달아올라 있었고요.
다, 다 됐습니다.
우리는 황급히 시선을 피했지만 이미 무언가 시작된 거였습니다.
그날 이후 뭔가 달라졌습니다. 수연 씨는 제 담당 간호사도 아닌데 자주 병실에 들렀어요. 혈압 체크, 링거 확인, 핑계는 많았지만 사실 우린 그냥 짧게라도 얘기를 나누고 싶었던 거죠. 사 일째 되던 날 저녁, 수연 씨가 야간 근무였는데 밤 열한 시쯤 편의점 삼각김밥을 들고 왔습니다.
철수님, 이거 드실래요? 제가 두 개 샀는데 하나 남아서요.
거짓말인 걸 알았습니다. 명찰에 밥풀이 묻어 있더라고요. 우린 그렇게 병실 구석 의자에 나란히 앉아서 조용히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분의 고민, 제 고민.
밤 병실은 유난히 조용했고 우리 목소리만 작게 울렸습니다.
철수님은 결혼 생활 행복하세요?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글쎄요. 행복하진 않네요. 이미 오래전에 끝난 관계 같아요.
저도 요즘 고민이에요. 몇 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결혼하자고 하는데 확신이 안 서요.
우린 그렇게 서로의 외로움을 조금씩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 일째 되던 날 밤 사건이 터졌습니다. 육 인실에 고집불통 노인 환자가 한 분 계셨는데 수연 씨한테 심한 욕설을 퍼붓더라고요.
이년아, 주사 하나 제대로 못 놓으면서 무슨 간호사를 한다고?
수연 씨는 계속 사과했지만 결국 참지 못하고 병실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저는 허리를 부여잡고 복도로 나갔죠. 비상구 계단 쪽 어두운 곳에서 수연 씨가 벽에 기댄 채 어깨를 떨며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가가서 손수건을 건넸습니다. 수연 씨가 부족해서 당하는 게 아니에요. 그 어르신이 못나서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수연 씨가 갑자기 제 가슴팍에 얼굴을 묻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저 등을 토닥여줬습니다. 얼마나 그렇게 있었을까요? 수연 씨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을 때 우리 얼굴이 너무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스를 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조심스러운 고백입니다. 그날 밤 수연 씨는 야간 근무였어요. 새벽 두 시쯤 회진이 끝나고 병원이 고요해졌을 때 수연 씨가 제 병실을 찾아왔습니다. 침상 주위 커튼을 천천히 쳤습니다. 수액 주머니를 확인한다는 핑계였지만 우린 둘 다 알고 있었죠. 좁은 커튼 안, 외부와 차단된 공간, 병원 특유의 소독약 냄새와 수연 씨의 향수 냄새가 섞였습니다. 수연 씨가 제 침대 가장자리에 조심스럽게 앉았어요. 우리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죠. 제 거친 손바닥이 수연 씨의 가느다란 손가락을 감쌌을 때 그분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수연 씨가 제 이름을 나직하게 불렀습니다. 그 목소리가 어쩌면 제가 평생 들어본 것 중 가장 애절하게 들렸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수연 씨의 허리를 조심스럽게 당겼고 그분은 제 품에 몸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의 감촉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수연 씨의 간호복천이 제 손바닥 아래에서 바스락거렸고 그분의 따뜻한 체온이 온 너머로 전해졌습니다. 우리는 숨을 죽이며 서로를 껴안았어요. 커튼 밖에선 가끔 다른 환자의 뒤척이는 소리, 복도를 지나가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지만 커튼 안은 오직 우리 둘만의 세상이었습니다.
수연 씨의 가느다란 손가락이 제 셔츠 단추를 더듬었고 저는 그분의 어깨를, 등을, 허리를 천천히 어루만졌습니다. 그건 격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하고 조심스럽고 간절했습니다. 서로의 숨소리를 삼키며 억눌린 신음을 목구멍 깊은 곳에 묻어두며 우리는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제가 수연 씨의 목덜미에 입술을 댔을 때 그분이 작게 떨렸어요. 제 등을 긁는 수연 씨의 손톱에서 간절함이 느껴졌고요. 그렇게 우린 좁은 병실 침대에서 커튼 하나로 세상과 차단된 채 서로의 외로움을 나눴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수연 씨가 제 가슴에 얼굴을 묻은 채 작게 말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알아요.
근데 멈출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이후 며칠 동안 수연 씨가 야간 근무를 설 때마다 그 시간은 반복됐습니다. 새벽 두 시, 세 시, 병원이 가장 고요해지는 시간. 수연 씨는 스케줄을 외워서 그 시간에 제 병실을 찾아왔어요. 어느 날 밤은 더 대담해졌습니다. 수연 씨가 속삭였어요.
철수님, 오늘 빈 병실이 하나 있어요. 이백사 호.
우리는 조심스럽게 복도를 걸어 그 병실로 갔습니다. 제 허리는 이미 많이 나아져 있었지만 핑계를 대며 수연 씨의 어깨에 기댔죠. 빈 병실의 문을 잠그고 불을 끄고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방을 비췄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커튼도 없고 다른 환자들도 없고 오직 우리 둘뿐인 공간. 수연 씨의 간호복 지퍼가 내려가는 소리, 제 벨트 버클이 풀리는 소리, 그런 작은 소리들이 어둠 속에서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침대 시트가 바스락거리고 우리의 거친 숨소리가 어둠을 채웠어요. 수연 씨의 가느다란 다리가 제 허리를 감쌌을 때 저는 오랜만에 진짜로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분의 목덜미에서 나는 은은한 향기, 땀에 젖은 머리카락, 제 어깨를 움켜쥐는 가느다란 손가락들.
철수님, 제가, 제가 이상한 거죠?
수연 씨가 숨을 헐떡이며 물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둘 다 그냥 외로웠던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육체로, 온기로, 숨결로.
창밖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빗소리가 우리의 소리를 감싸주었고 우리는 조금 더 솔직해질 수 있었습니다. 새벽 네 시쯤 우리는 서로의 땀을 닦아주며 옷을 다시 입었습니다. 수연 씨가 제 셔츠 단추를 채워주고 저는 그분의 머리핀을 다시 꽂아줬죠. 그리고 조용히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 밤이 사흘 더 이어졌습니다. 신기한 건 낮에는 우리가 완벽하게 환자와 간호사였다는 겁니다.
철수님, 혈압 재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공손하고 정중하게. 마치 밤의 일들이 없었던 것처럼. 하지만 가끔 수연 씨가 제 팔에 청진기를 댈 때 그 손길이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머물렀습니다. 제가 링거줄을 정리해달라고 부를 때 우리의 손가락이 스치면 전류가 흐르는 것 같았고요. 다른 환자들은, 간호사들은 몰랐겠죠. 우리 사이에 이런 비밀이 있다는 걸. 그게 더 짜릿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주일째 현실이 찾아왔습니다. 주치의가 말했어요. 허리 상태 많이 좋아지셨네요. 내일 퇴원 가능하겠습니다. 그 순간 수연 씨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분의 눈에 당황한 빛이 스쳤습니다. 저는 하루 이틀 더 있을 수도 있었어요. 핑계를 대면 됐으니까. 하지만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우리 둘 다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게 될 거라는 걸. 저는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비록 껍데기뿐이지만 그래도 책임이 있는 사람이죠. 수연 씨는 이제 막 인생을 시작하는 젊은 사람이었고 몇 년 사귄 남자친구도 있었어요. 그날 밤 마지막 야간 근무였습니다. 수연 씨가 제 병실에 왔을 때 우린 말없이 껴안았어요.
내일 가시는 거죠?
네,
그래야 하는 거죠?
네. 우리는 그날 밤 마지막으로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전보다 더 천천히, 더 조심스럽게. 마치 서로의 감촉을 기억 속에 새기듯이. 수연 씨의 눈물이 제 가슴에 떨어졌고, 저는 그 눈물을 닦아주며 마지막으로 입맞춤했습니다. 수연 씨, 행복하세요.
철수님 돼요.
새벽 네 시 수연 씨는 조용히 병실을 나갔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저도 그분의 뒷모습을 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정장을 입고 짐을 쌌습니다. 수연 씨는 데스크에서 다른 환자 차트를 정리하고 계셨고 우리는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병원 로비를 지나 문을 나서는데 뒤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철수님, 몸조리 잘하세요.
돌아보니 수연 씨가 멀찍이 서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차를 타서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어요. 시동도 걸지 않은 채. 그렇게 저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회사 출근하고 퇴근하고 집에 가서 아내와 무의미한 대화 몇 마디 나누고 똑같은 일상으로요. 하지만 여러분, 가끔, 아주 가끔 머리를 감을 때면 수연 씨의 손길이 떠오릅니다. 샴푸 향기를 맡으면 그때 그 샴푸실이 생각나고요. 비가 오는 날이면 이백사 호 빈 병실 창문으로 보이던 빗줄기가, 어둠 속에서 들리던 우리의 숨소리가, 수연 씨의 가느다란 손가락이 제 등을 타고 내려오던 그 감촉이 생생하게 되살아납니다. 그게 사랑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냥 외로운 두 사람이 일주일 동안 서로에게 기댄 것뿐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일주일 동안 저는 한 사람의 남자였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었고 누군가의 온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가끔 그 병원 근처를 지나갈 때면 차를 세웁니다. 혹시 수연 씨가 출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싶어서요. 물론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